흥농TV입니다. 오늘이 5월 19일입니다. 저는 창녕군 영산면에 있는 이용종 사장님 댁 마늘밭에 나와 있습니다. 사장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농사 지시나 고생 많이 하셨네요.
아, 예, 그렇습니다. 해마다 하는 일이라서 몸에 습관돼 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
그 창녕에면은 우리나라의 이제 최대 이제 마늘 주산단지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리고 또 마늘 하면 또 재배 기술이 타 지역보다 좀 잘하시는 분들이 많은 지역인데, 우리 사장님은 저 마늘 농사 짓는 경력이 그렇게 많지 않으신데도 올해 농사를 잘 지셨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 잘 지신 이유가 뭐예요?
하여튼 먼저 선행했던 좋은 농자재를 개발했던 그 사장님의 그 표준화된 개발, 뭐랄까, 농사 방법에 대한 꾸준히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우리 사장님은 이제 유튜브를 보고 저하고 이제 통화가 돼서 제가 이제 우리 또 흥농4종세트 대리점하고 계신 상현농자재 사장님한테 저기에서 이제 공급을 받아서 농사를 하셨잖아요.
네네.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것과 마찬가지로 흥농4종세트 농법이거든요.
네네.
흥농4종세트 농법은 땅도 살리고 환경도 살리고 저탄소 농법이고요. 또 이제 4종 세트 농법은 재배 매뉴얼이 없어도 기술이 없어도 그냥 관행농법에 적용만 하면은 이제 이렇게 작물이 잘 됩니다. 그래서 이런 농법은 우리 사장님 같은 분한테 딱 맞는 농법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사장님이 이제 그대로 적용을 하셔갖고 했는데, 우리 상현농자재 사장님 오늘 이렇게 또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그 지난해서부터 이제 저희 거 4종 세트 농법을 우리 창녕군의 땅살리기 유기질이라든가 엑스칼리버라든가 FA-100 하나로뚝 많이 공급하셨잖아요.
예.
금년에 이제 작황을 우리 사장님은 창녕군 전체를 다 거래를 하고 계시니까 현재 작황이 우리 이용종 사장님 마늘밭이 다른 밭하고 어떤 것 같아요?
제가 좀 이따가 또 우리 이사장님한테 한번 여쭤보겠지만은 지금 방금 뽑은 마늘이 1항 4지거든요.
예. 예. 예, 예.
지금 아직까지 수확하려고 하면 한 열흘 정도 있어야 수확되는데 그 중간에 엄청 더 커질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래 마늘이 지금 1항 4지 같으면은 수확이 최소한 평당에 만 7kg 건조를 시켰을 때 7kg, 8kg는 받칠 수 있는 양이지 않느냐 싶고요.
예. 음.
우리 이사장님 지난해까지 농사 짓던 방법하고 올해 우리 흥농 4종 세트를 사용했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까?
작년보다는 세력이 좀 안정적이다.
음.
그냥 잎이 뭐 두껍고 그렇게 뭐라 할까 좀 식물이 좀 다른 것보다는 작년보다는 좀 뭐 안정적으로 큰다 할까요?
음. 음.
하여튼 푸른 게 좀 오래 가고 비료도 웃비료도 하지도 않았고 뭐 그런.
예. 비료도 안 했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이유는 저희가 이제 공급한 그 땅살리기 유기질이 있지 않습니까? 그 비료를 우리 사장님은 지금 50평에 하나씩 쓰신 거죠? 사장님 농법에.
저는 50평에 두 포 정도 들어갔을 거예요.
아, 25평에 하나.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쓰셨는데 그 땅 살리기 유기질은 이제 무항생제 계분에다가 효모균을 접종된 비료거든요. 이게 토양에 들어가면 4개월 내지 6개월 동안 이렇게 지속적으로 안정적으로 공급되거든요. 우리가 이제 마늘을 이제 9월 달에 심어 갖고 이제 5월 달이나 6월 초에 이제 수확을 하지 않습니까?
예.
거짓말 이제 한 9개월 농사를 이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비분이 떨어지면은 엽록소가 파괴되고 잎끝 마름병이 생기고 잎이 말라드는데, 우리 사장님 지금 엽색이 계속 좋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게 지속적으로 양분을 공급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사장님이 놓던 미발효된 퇴비라든가 그 퇴비도 효모균이 접종돼 갖고 그 비료도 지속적으로 4개월, 6개월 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땅 살리기 유기질이 토양에 <laughs> 들어가면 좋은 게 뭐냐면 질소 고정을 시켜 또 토양 내에 있는 미량 요소를 분해해서 작물이 흡수하게끔 해주고요. 겨울철에 지온 상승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이게. 그래서 지온 상승 효과도 있고, 그래서 월동 전에 또 이제 요거 종자 처리 또 하셨잖아요. 파종할 때 엑스칼리버 처리하시니까 엑스칼리버도 마찬가지로 근꽃 미생물이거든요.
네네.
이 뿌리 엄청 좋잖아요. 그래서 토양 내 비료 흡수율을 높여주고 토양병으로부터 보호를 받고, 그리고 이제 월동 전에 FA-100 두 번, FA-100하고 하나로뚝 두 번 주고 월동 후에 이렇게 하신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제 4종 세트 농법을 함으로써 이렇게 되는데, 금년에 이제 우리 상현농자 사장님 이제 많이 다녀보셨잖아요.
예.
마늘에 이제 뻥마늘이라든가 또 이제 벌마늘들이 많이 발생된 데도 많잖아요.
이제 올해 벌마늘이 많이 발생이 됐습니다.
예.
벌마늘이 많이 발생되고 했는데도 우리 이사장님 지금 포장해 보면은 아직 열흘 정도 있으면 지금 현재 마늘 표면이 거의 펜펜한 정도거든요.
예.
여기에 이제 알이 차면서 볼똑볼똑 튀어나옵니다.
예. 톡톡 삐지죠. 예.
그렇게 되면서 무게도 많이 나오고 이제 알도 꽉 차고 하는데, 요거는 지금 우리 이사장님 언제 수확하신다고 대충 날짜가요?
저는 5월 27일이나 28일경에.
그때 다시 와서 요 한 번 더 사진, 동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하고 한번 꼭 비교해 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셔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몇 년 전서부터 제 4종 세트 농법한 마늘밭에 다니면서 제가 이제 수확할 때 다니면서 이제 해보면은 평당 한 12kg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건조를 시키면 한 30%, 25%에서 30%가 이제 감량이 옵니다. 그래서 이제 8kg 내지 9.5kg 정도가 이제 다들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지난해도 이제 제주도에서 제가 시범포를 6군데 했는데, 많게는 3.8kg, 적게는 2kg 차이 났거든요. 그래서 우리 사장님도 지금 엽색이라든가 모든 걸 봤을 때 다른 마늘하고 수확해서 평당 딱 보면은 1kg 이상은 차이 납니다, 이게. 그래서 제 농법을 우리 사장님이 하셨지만은 평당일로 들어간 저기 금액을 따져보면 그러니까 1,300원 정도 투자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봤을 때 1kg만 더 나온다 하더라도 가성비하고 수지 많거든요. 그래서 농사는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단위 면적당 생산량이지 심는 게 중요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정도 되면은 제가 보기에는 8, 9kg 이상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보면은 지난해 농사 작황 자체가 조금 좋지 않았기 때문에 지난해는 평균 한 5.5kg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예. 예.
그리고 뭐 일부 좀 잘 짓다 하는 분이 한 7kg 정도 됐는데 올해도 작황이 괜찮다 하는데 수확은 작년보다 되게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 현 상황으로. 그런데 요 포장에서는 지금 1항 4지가 나오고 아직 한 열흘 정도의 시간이 있고 하있긴 해. 나중에 수확량 이 상태 같으면 막 건조를 하고 나서라도 한 7.5, 8kg 정도는 충분히 나올 것 같거든요.
예.
그래 올 작황으로서도 상당히 좋은 겁니다. 요 상태 같으면은 전체 면적을 봤을 때 1항 4직하는 요 면적이 요 양이 한 70%, 75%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됨으로 해가지고 한 8kg 정도 나올 수 있지, 그렇게 안 되면은 8kg 나오질 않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 이사장님은 수확하는 날 우리 상현농자재 사장님한테 좀 연락을 주셔갖고 사방 1.8m씩 해갖고 평당 수확량을 잘라갖고 해놓으시고 이제 건물 중이죠. 그리고 이제 건조시키고 나서 그대로 해갖고 또 다뤄보면 정확한 수량이 나오니까 그렇게 좀 해주셨으면
예. 그렇죠. 예, 예.
그 데이터를 한 측정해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겠습니다. 예, 예. 우리 사장님 금년에 마늘 농사 만족도가 어떻습니까?
이 정도로 뭐 해마다 계속된다면 <laughs> 마늘 작황 면적을 좀 늘릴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 늘리시면 돈 됩니다.
<laughs> 예.
그래서 제가 이런 질문을 드리면은 항상 5%, 1%가 부족하다고 그러는데 우리 사장님 아주 만족도가 100%네요.
네네.
<laughs>
작년에 많은 데미지를 먹어가지고 올해는 좀 그래도 괜찮아요.
예. 그 마늘종을 판매하셨다며요.
네네.
그 이제 마늘종 판매할 때 가장 문제되는 게 뭐냐면은 이 PLS 때문에 농약 잔류 때문에 문제가 되거든요.
예, 예.
그리고 마늘종을 뽑고 나면 마늘이 팍 사그러져. 근데 이제 그 남부지방에는 이제 마늘종들을 많이 하는데 마늘종 뽑기 전에 제 FA-100 하나로뚝만 쳐도 됩니다.
네. 네네.
그 종을 뽑고 나도 이게 대를 주저앉지 않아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중점적으로 치면 효과가 좋고요. 올해 보너스로 마늘종 뽑아서 돈을 많이 하셨다며?
예, 그래서 밤에 마늘 종대를 한 5일 정도 뽑았어요.
네.
하루 정도 뽑으니까 한 20kg 정도 뽑았는데 계산을 해보니까 한 100만 원 정도 수익을 올렸습니다.
우리 상현농자재 사장님 제 물건 공급해 주시느라 고생도 많이 하셨고 금년에 또 현장도 많이 다니며 보셨잖아요.
예, 예.
그래서 금년에 이 제 4종 세트 농법의 강평을 한마디 해주시고,
예, 우리 첫째 밑에 기비로 땅 살리기를 사용하고 또 소독할 때 칼리버 골드 그걸 사용하시고 또 이제 잎이 한 3개, 4개 났을 때 우리 하나로 뚝하고 FA100을 사용 한 두 번 일주일 내지 열흘 간격으로 두 번 사용하시고 해동하고 나서 주기적으로 사용한 농가는 이구동성으로 정말로 좋은 제품이고 농사 지어보니까 마음에 든다는 이야기를 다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하고 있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농가들이 1항 4지 내지 1항 5지 아주 만족할 만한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장님, 제 땅 살리기 공급해 보셨잖아요.
예, 예.
땅 살리기가 토양에 들어가면은 비 오면 질뻑거리고 말하면 호미꾸 따는 토양들이 부실부실해지거든요.
예, 예, 예,
그게 이제 토양의 미생물 활동에 의해서 이제 공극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 수확할 때 뿌리 흙이 안 달라붙는 게 장점입니다. 우리 사장님 이제 공급해 보셨으니까.
아니, 방금 제가 안 그래도 땅은 질었거든요.
예,
질었는데 호미로 패보니까 밑에 뿌리에 흙이 거의 안 붙어요.
예, 예.
예, 정말로 신기하네요.
그래서 이 땅콩이라든가 생강이라든가 이 재배하시는 분들이 구근작물, 이게 수확할 때 비 오고 나면 이 흙 붙는 것 때문에 가장 문제되는데, 우리 사장님 이제 써보시니까 어때요?
저게 땅 그 토질이 우리 경상도 이야기는 쪼대 땅이라 그러는 거죠. 예, 쪼대 땅이라는데 비가 오면 물렁하고 햇빛이 나면 딱딱 굳어지는 땅이에요.
조대 땅. 예. 예.
근데 저게 비가 와도 다녀도 뭐 장화에 뭐 흙도 적게 붙고 뭐 그런 상태입니다.
예. 그래서 이 땅 살리기가 이제 토양이 부실부실해진다는 건 뭐냐면 뿌리에 산소 공급이 잘 되고 배수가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흙이 안 달라붙는 겁니다. 그래서 제 땅 살리기 들어간 데는 특히 생강 재배하시는 분들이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이 작물에 관계없이 다 들어가니까 그렇게 하고, 또 밭을 가릴 때 흙이 안 달라붙는다. 신발을 신고 들어가도 흙이 안 달라붙는다. 이게 장점입니다. 우리 사장님 자신감 갖고 판매하십시오.
아니, 제가 조금 전에도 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땅이 진데도 밟아보니까 발에 신발도 흙도 안 묻고 마늘 빼보니까 뿌리에 흙도 안 묻고 확실히 좋으네요.
예. 예, 예. 예, 예.
많이 사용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년에 뭐 사장님도 잘 아시지만 이제 월동 기간 중에 이제 혹한 때문에 이제 월동 후에 이제 무름병이 많았었고요, 올해. 또 이제 잎끝마름병 이런 것 때문에 많은 고생들을 했는데, 제가 조금 더 보충 설명드린다면 FA-100은 질소 흐름을 조정해 줘 갖고 영양생장을 생식생장에 잘 바꿔줍니다. 그래서 구근 비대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제 그게 숙기 단축도 또 시켜주거든요. 그래서 영양생장을 생식생장을 바꿔주기 때문에 구근 비대가 잘 되고 조기 수확하고, 그 하나로뚝은 이제 세균성 무름병이라든가 잎마름병이라든가 이런 잎끝마름병 이런 쪽에다가 등록된 농약하고 같이 혼용해 주게 되면은 농약의 효과를 높여줘 갖고 금년에 그 무름병이라든가 잎끝마름병에 많은 효과를 봤습니다. 그래서 제 4종 세트 농법을 이제 적용을 하셔 갖고 하시면은 우리 사장님 농법에 가장 적합한 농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예, 그래서 원래는 그 주화를, 근데 종자용을 원가를 줄이기 위해서 종자용에다가 흥농4종세트 기법을 해서 그 종자 구입 비용을 좀 절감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볼까 합니다.
예. 네. 그래서 내년에는 또 면적 늘리시고 갖고 더 많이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